렘넌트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2년 7월 3일 우리 태영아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새로운 찬양 우리 할 건데요. 언약의 사람 우리 찬양하고 우리 사도신경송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주를 바라보는 중에 생각을 하고 언약 붙잡는 중에 마음을 품으며 기도드리는 중에 말을 하고 주와 함께하는 중에 바라가는 사람에게 속지 않는 믿음의 사랑, 환경에게 속지 않는 언약의 사랑, 믿음으로 결단하고 뜻을 정하여 주를 향해 감사하는 언약의 사랑. 주를 바라보는 중에 생각을 하고 언약 붙잡는 중에 마음을 품으며 기도드리는 중에 말을 하고 주와 함께하는 중에 바라가는 사람에게 속지 않는 믿음의 사랑, 환경에게 속지 않는 언약의 사랑, 믿음으로 결단하고 뜻을 정하여 주를 향해 감사하는 언약의 사랑.
우리 사도신경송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시간은 우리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우리 목사님의 기도를 함께 따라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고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렘넌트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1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1장 1절의 말씀, 우리 현대인의 성경으로 번역된 말씀을 목사님이 읽어줄 때 여러분 귀를 쫑긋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분이 명령하시는 모든 법과 규정을 언제나 잘 지켜야 합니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렘넌트, 우리 모든 렘넌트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기 전에 목사님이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자, 이게 무엇일까요? 신호등이에요. 신호등에는 규칙이 있어요. 규칙. 우리 지난주에도 이야기했었죠. 초록색 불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초록색 불이다. 그때는 이제 손을 들고 우리가 길을 건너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빨간불이에요. 빨간불일 때 건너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때는 건너가면 안 돼요. 빨간불일 때는 차들이 지나가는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우리의 규칙이에요. 신호등의 규칙. 이 규칙을 잘 지켜야지 안전하게 길을 건널 수가 있습니다. 자, 또 규칙이 있어요. 자, 이 규칙은 뭘까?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자, 그런데 남자 화장실이 있고 여자 화장실이 있네. 목사님은 남자야, 여자야? 목사님은 남자예요. 그럼 목사님은 어디 화장실로 가야 될까요? 배가 너무 아파. 어디 화장실로 가야 되죠? 빨간색이네. 여자 화장실로 가야겠다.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큰일 나요. 안 돼요. 남자는 남자 화장실에, 여자는 여자 화장실에 가는 것이 바로 규칙이에요. 규칙. 이것처럼 또 규칙이 있어요. 자, 여기에 있는 동물들, 이 동물들의 공통점이 있네. 이 동물들은 어디에 사는 동물들일까요? 어디에 살죠? 맞아요. 바다에 사는 동물들이에요. 물속에 사는 동물들이에요. 이 동물들의 규칙이에요. 이 고래나 문어나 돌고래, 거북이, 게, 물고기, 이 동물들은 어디에서 살아야 돼? 하나님이 규칙을 딱 정해놓으셨어요. 어디에서 살아야 되죠? 물속에서 살아야지 얘들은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이게 하나님이 정해주신 규칙이에요. 자, 그러면 또 규칙이 있어요. 아주 귀여운 우리 갓난아기 렘넌트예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갓난아기는 어디에 있어야 행복할까요? 누구랑 함께 있어야 행복할까? 자, 목사님이요. 이 아이들을 참 좋아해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맛있는 것도 사줄 수 있어요. 재밌게 놀아줄 수도 있어요. 그래, 목욕도 시켜줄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부터 목사님이랑 살자. 지금 이제 갓난 아기가 태어났는데 목사님이랑 살아야지. 목사님이 데려왔어. 이 아이는 행복할 수 있을까 없을까? 목사님이랑 살면 살 수는 있겠지만 행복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 이 아기에게 필요한 것은 목사님이 아니라 누구냐면 엄마랑 함께 살아야 돼요. 엄마랑. 그렇죠? 우리 귀한 렘넌트 여러분, 여러분도 목사님이 너무 사랑하지만 자, 오늘부터 누구누구야, 너 이제 목사님이랑 살자. 목사님이랑 살 수 있어요? 하루는 살 수 있겠지. 하루는. 아, 그래, 목사님 집에 가서 하루는 재밌게 놀고 이야기하고 같이 만화도 보고 하룻밤 자고, 그러면 이제 어디 가야 돼? 그때부터는 이제 엄마가 생각날 거야. 아빠도 생각나고 집이 생각나고. 어디에서 살아야 행복해요? 엄마 아빠랑 같이 살아야 아기는 행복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규칙이에요, 규칙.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규칙이 있어요. 이 규칙을 잘 지켜야 행복하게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또 멋진 렘넌트로 자랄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규칙이 뭘까요? 바로 오늘 말씀에 하나님을 사랑해라. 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죠? 우리 예전에 말씀을 나눴어요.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첫 번째 규칙, 너도 나를 사랑해야 돼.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렘넌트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세요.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지만 엄마 아빠보다 여러분을 더 사랑하시는 분이 있어요. 누구시죠? 바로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내 마음속엔 하나님이 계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렘넌트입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여러분 뽀뽀도 하고 포옹도 하고 어버이날에 편지도 쓰고 하는 것처럼, 사랑을 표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도 여러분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어떻게? 찬양으로. 우리 이번 주부터 새로운 찬양을 배우기 시작할 거예요. 목소리로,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규칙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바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게 바로 뭐냐면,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내가 알려줄게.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너희는 나를 예배해야 돼. 너희가 예배의 자리에 있는 것, 어떤 사람만 올 수 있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어요. 여러분 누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예배는 그런 곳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 모인 장소가 예배의 자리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두 그림이 있는데 첫 번째 그림은 무엇이냐면 엉엉 울고 있어요. 누굴까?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 청개구리예요. 청개구리. 청개구리 본 적 있어요? 청개구리가 잘하는 게 있대요. 청개구리가 잘하는 게 뭘까? 바로 엄마 말을 절대로 절대로 안 들어. 이게 바로 청개구리. 엄마 아빠가 하는 말을 절대로 안 듣고 반대로 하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 누구냐면 청개구리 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에요. 청개구리는요, 엄마 아빠 말을 잘 듣지 않아. 반대로 해, 반대로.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목사님 말씀도 잘 듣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는 렘넌트, 그 친구는 어떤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선생님을 사랑하고 목사님을 사랑하는 렘넌트는 말을 잘 들어요. 오늘 두 번째 그림에 보면 예수님이 이쪽으로 가고 계세요. 이쪽이네. 예수님이 이쪽으로 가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디로 가야 될까? 반대로 가야 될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가시는 쪽으로, 하나님이 오늘 가시는 쪽으로 같이 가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또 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규칙이에요. 우리 모든 태영아 유치부 렘넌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렘넌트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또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렘넌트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깜짝 놀랄 거예요 찬양하면서 우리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광고 드리겠습니다. 우리 벌써 이제 7월이 되었습니다. 우리 7월 또 8월 여름 기간에는 우리 렘넌트들의 많은 훈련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 태영아 유치부는 우리 자체 부모 세미나를 또 준비하고 있고요. 또 7월 말에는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또 이후에 우리 세계 렘넌트 대회 또 리더 수련회 또 있고요. 이번 여름이 우리 렘넌트들 또 태영아 유치부 가정에 또 영적으로 회복되어지고 또 훈련받는 귀한 여름의 시간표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돌아오는 토요일에는 우리 교육국 교사 서밋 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함께 참여하셔도 좋으니까요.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학부모님, 우리 교육국 전체의 학원복음화 메시지의 흐름과 또 함께 포럼해야 될 내용들, 기도 제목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오후 7시에 여러분 교육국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셔서 우리 서밋 학교 함께 또 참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 제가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태영아 유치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태영아 유치부 렘넌트들이 두 손을 모아 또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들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평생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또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태영아 유치부 렘넌트들의 인생과 가정과 또 하나님 우리 귀한 부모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들입니다. 이 예물이 사람을 살리는 곳에, 교회를 살리는 곳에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하는 모든 태영아 유치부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